장난 아닙니다, 지금. 여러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자, 이럴 때 내가 또 계측자를 또 딱 준비해줘야겠다. 자, 이게 계측자를 딱 풀어서. 야, 사이즈가 지금 봐도 몇 센치가 같아. 내가 누가 맞춘다 보자. 대충
5자 넘습니다.
50원 넘는다. 오케이, 오케이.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재보겠습니다. 여기 좀 잡아주세요. 끄트머리. 끄트머리. 당겨서. 아, 메기는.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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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내 손. 야, 잠깐만. 그러니까, 와, 장난 아니다. 우와. 우와, 왜 이렇게 커? 거대 메기다. 우와. <laughs> 자, 보이시죠? 내 손하고 지금 내 손바닥만 합니다, 진짜 이게.
50이하고 60 넘겠는데.
우와. 대두입니다, 대두. 야, 그럼 쫙 당겨주세요, 거기. 자, 야, 너는, 야, 뭘 먹었길래 이렇게 컸냐. 와, 무슨, 와, 60은 안 되는데, 60은 안 되는데, 와, 사이즈 보셨죠, 지금? 사이즈 작살나죠? 자, 자, 지금 이게 55에 50 지금, 8, 58까지 왔어.
야, 성공 제대로.
58. 58.
사장님 미끼 뭐 쓰셨어요?
와, 대단하다.
미꾸라지, 미꾸라지.
58 미꾸라지. 이야, 이것도 재볼까요?
원래 이거 잡으려고 들어갔어요.
우와, 우와.
아니에요.
어우, 나 지금 미끄덩 미끄덩 거려가지고. 자, 우와, 지금 49, 49. 대단하십니다, 조사님. 이야, 누가 V자 대신 한번 그려. <laughs> 자, 이제 그만 잡겠습니다. V. 자, 훌륭하셨습니다, 조사님. 끝.